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안보TV 밀리터리 채널 오장입니다. 이제는 뭐 형제의 나라죠. 폴란드 육군에서 기아의 소형 전술 차량 요 KLTV를 도입한다는 보도가 나왔어요. 폴란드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지난해 한국에서 K2 흑표전차, K9 자주포, FA50, 사진에는 안 나와 있지만 다연장 로켓포, 천무 등 쇼핑 크게 하고 가셨죠. 폴란드 형님들 쇼핑 금액이 최대 20조 원대로 추산이 되는데 거기다가 이번에 또 추가 구매를 했다. 자, 이 정도 됐으면 폴란드 형님들이 명실상부 진정한 K방산의 큰손 회장님이 되셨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수출하는 기아의 소형 전술 차량은 폴란드 기갑 기계화 부대에서 수색 정찰 용도로 쓰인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자동차 메이커죠. 기아가 폴란드 국영 방산업체와 소형 전술 차량 KLTV의 폴란드 수출형 버전 LPR을 400대 구매하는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계약 규모는 2억 7천만 유로, 우리 돈 약 4천억 원 상당인데요. 관계자들의 말에 따르면 납품은 내년부터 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의 전술 차량 굉장히 유명하죠. 허머. 그 허머의 한국형으로 불리는 기아의 KLTV, K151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이 차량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 가보겠습니다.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다들 잘 아시는 차량이죠. K131이라고 불리는 레토나, 속칭 군토나라고 불리는 한국 육군의 소형 전술 차량. 저는 군에서 복무할 때요, 이 군토나 운전병들이 그렇게 부러웠어요. 뭐 대대장님 운전병으로 전역하신 분들에겐 죄송하지만 저는 일반 보병을 나왔는데, 일반 보병은 땡볕에서 죽어라 구르고 있는데 운전병 형님들은 너무나 꿀을 빨고 있는 것 같이 보였다. 나름대로 1호차 운전병 분들도 뭐 고충이 있으셨겠지만 뭐 육체적으로는 그래도 편하지 않았나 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뭐 군생활 다들 힘든 건 마찬가지겠지만, 그런데 이 군토나를 대체하기 위해 만들어진 차량이 바로 기아의 KLTV, 일명 K151 현마입니다. 저는 이 차량을 볼 때마다 디자인 되게 잘 뽑았다고 생각해요. 너무 좀 멋지지 않습니까? 남자답고. 민수용으로 나온다고 하면 한 대 사고 싶을 정도로 이 디자인이 마음에 듭니다. 자, 그렇다면 성능은 어떨까요? 엔진은 6기통 3000cc 디젤 터보 인터쿨러 방식이고요. 요새 환경 중요하죠. 유로 5 환경 기준 지키고 있습니다. 이제는 군용차도 환경을 생각하고 만들어야 한다. 엔진 출력은 225마력인데 최대 5.7톤이라는 차량 중량을 감안하면 힘은 충분히 제공하는 것 같고요. 근데 이 부분에서 논란은 좀 있습니다. 성능이 딸린다. 아니다. 충분하다.
하지만 정작 당사자인 육군에서는 굉장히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대체적이고요. 뭐 당연히 군에서는 뭐 만족한다고 하지 않겠느냐라고 하신다면 왜 예전에 우리 그 해병대 공격 헬기 사업 때 있잖아요. 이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이 해병대 공격 헬기 사업, 수리온을 개조한 공격 헬기 마린온을 한다고 했을 때 해병대에서 엄청나게 반발이 심했었죠. 그래서 군에서는 꼭 다 좋아하는 것만은 아니다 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무려 자동 변속기가 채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이제는 세상이 어떤 시대인데 수동기어가 웬 말입니까? 전 세계에서 오토 제일 좋아하는 민족이 바로 대한민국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는 군용차도 오토미션이다. 운전병 분들 이제는 고생 좀 덜 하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더 대박인 건 무려 에어컨이 있습니다. 뭐 옛날에야 군인 정신으로 창문 내리고 이 무더운 여름을 극복했지만 이제는 아니죠. 더위 먹으면요 전투력 내려갑니다. 어디 작전 나갔는데 이 보병들이 이 차량 안에서 에어컨도 안 나오는데 막 방탄복에 뭐 헬멧에 뭐 완전 군장 차고 소총까지 해가지고 낑겨 앉아 있어 보세요. 그거 어디 사람 할 짓입니까? 그렇게 탈진하면요 차에서 내려가지고 전투도 제대로 못하겠죠. 그래서 이 에어컨이야말로 진정한 선진 국방 전투력 상승의 초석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여기에 방탄 능력도 중요하겠죠. 이 장갑차가 아니라서 이 뭐 엄청난 방탄 능력은 없지만 30m 거리에서 소총의 공격을 막을 정도의 방호력은 있어야 되는데 나토 방탄 기준에 따르면 레벨 1이나 2 정도는 된다. 예, 보통 지배적인 의견이 나토 1이다라는 의견이 지배적인데, 즉 소총의 공격 정도는 막아낼 방탄 능력은 있다고 보여지고요. 이외에도 그 런플랫 타이어라고 해가지고 총탄에 타이어가 빵꾸가 나도 최고 48km로 달릴 수 있는 능력 갖춰져 있고요. 이 사진으로 보시는 것처럼 단축형하고 장축형으로 나눠지는데 보시면 뭐 지휘관용, 정찰용, 기갑수색용 등 다목적으로 다양하게 운용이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이 기아의 소형 전술 차량 KLTV는 폴란드 현지에서 생산이 된다고 하는데요. 이 폴란드의 국영 방산업체죠. PGZ. 발음이 좀, 예. 이 PGZ의 자회사 로소막이라는 공장에서 생산이 된다고 합니다. 이 PGZ이라는 기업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이 PGZ는 현대로템과 폴란드형 K2 전차, K2PL이죠. 그 전차의 생산 납품 사업을 수행하기 위해서 컨소시엄 합의서를 맺었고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도 K9 자주포 개발 협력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한 바 있죠. 지금 보시는 이 사진이 그 계약 당시 사진이고요. 폴란드가 2026년부터 자국에서 K9 자주포 공급량 중 672문 중에 300문을 생산하기를 희망하고 있고, K2 전차는 언론사마다 보도가 다 틀린데 뭐 820대를 폴란드에서 생산한다, 뭐 아니다, 500대 정도를 자국에서 생산한다, 뭐 아무튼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폴란드에 수출하는 K2 전차의 반 이상은 폴란드에서 생산할 예정이고 그 생산을 이 PGZ에서 담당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화와 현대로템은 이 PGZ의 폴란드 공장을 차후 유럽의 전진기지로 활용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생산되는 K2와 K9을 통해서 유럽 수주를 확대할 계획이라고 밝혔어요. 아무튼 이번에 수출되는 기아의 KLTV는 폴란드군이 그동안 사용하던 군용 차량 호커를 대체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자, 지금 보시는 이 차량이 폴란드의 군용 차량 호커입니다. 딱 봐도 우리의 옛날 군토나랑 느낌이 비슷하죠. 구형 느낌이 팍팍 납니다. 하루빨리 K151로 대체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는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인물이죠. 예, 요분 블라슈차크 폴란드 국방부 장관은 기아 KLTV가 폴란드 육군의 요구사항을 충족해 구매 계약을 승인했다고 밝혔는데요. 블라슈차크 장관은 구매 계약 승인 시에 KLTV를 최대한 빠르게 폴란드 육군에 도입할 계획이라고 밝혔어요. 매우 짧은 시간 내에 로소막 공장에서 현지화로 생산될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이번에 폴란드로 수출되는 기아의 KLTV는 폴란드 수출형 LPR로 생산되는데 향후 폴란드군 사용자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디자인을 약간 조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붕에는 이 턴테이블을 장착하게 되는데 여기에다가 뭐 7.62mm나 12.7mm 기관총 아니면 뭐 40mm 유탄 발사기를 얹어서 사용을 하겠죠. 기아의 K151은 투르크메니스탄, 칠레, 나이지리아에도 수출된 바가 있고요. 이번 폴란드 수출까지 해내는 쾌거를 이뤄냈는데요. 방산업체분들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대한민국 안보TV 밀리터리 채널 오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